국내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특금법의 체제에 맞춰서 고객의 신원 확인을 위한 신규 절차를 도입합니다. 특금법에 따라 국내 암호화폐 사업자들의 자금 세탁 방지 업무가 의무화되면서 주요 거래소들이 잇따라 고객 확인 제도 도입을 예고하고 나섰는데요. 에이엠엘 업무에 있어서 이 사용자의 신원 파악이 가장 기초적이고 중요한 업무인 만큼 기존의 금융회사 수준의 고객 확인 절차가 새롭게 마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거래소들의 사업자 신고 수리가 마무리되는 시점과 맞물려서 고객의 확인 절차에도 변화가 요구되는 만큼 필요사항을 미리 고지하고 있는데요. 케이와이씨로 통칭되는 이 고객, 고객 확인 제도는 이 고객과의 금융거래 시 제공되는 금융상품 또는 이 서비스가 자금 세탁에 이용되지 않도록 특금법 제오 조 이에 따라서 고객의 신원 확인과 검증, 거래 목적과 실소유자 확인 등 고객에 대해서 합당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뜻합니다. 이전과 다른 가장 큰 변화는 고객의 명의를 수집하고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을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